안녕하세요. 가뜩이나 가족력도 있고 살도 뒤룩뒤룩 쪄서 혈압이 높은데 능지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 혈압이 쫙쫙 오르는 뒷목 잡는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사공오공 세대 꿀 빨았다, 이런 희대의 개소리가 바이러스처럼 퍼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너무 황당한 소리를 들어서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요즘 사이버 세상에는 병신들이 창궐을 하고 있는데요. 그냥 지들끼리만 딸치고 놀면은 상관이 없는데 뇌가 깨끗한 애들까지 오염을 시키고 있더라 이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능지 박살난 콘텐츠는 바로 옛날에는 금리가 높아서 저금만 해도 부자가 되던 시절이었다. 젊은 우리 세대는 아무리 노력해도 부자가 될 수 없다 라는 겁니다. 이게 팔십 년대 은행 이자 수준이라고 돌아다니는 짤인데요. 빨간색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은 일 년 예금 이자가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네요. 자, 다들 그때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저금만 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게 맞지 않나요? 요즘은 일 금융권에서도 예금을 가입하면 꼴랑 이자를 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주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맞네, 맞아. 꼰대들 완전 꿀 빨았네, 꿀 빨았어. 저금만 해도 부자 되고 집도 사고 노후 준비 쌉 가능이었잖아요. 이 시대 젊은이들은 꿈도 희망도 없는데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단편적인 면만 보고 똥 같은 댓글이나 달면서 부들부들 대는 거는 능지 수준이 처참하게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예대마진이라는 말 아시죠? 대출이자와 예금이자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마진을 뜻합니다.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그러니까 저축을 하면 은행이 나에게 이자를 주죠. 그러면은 내 돈을 은행이 가지고 있다가 대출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줍니다. 당연히 은행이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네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영업이익도 있어야 되니까 대출이자를 예금이자보다 당연히 높게 설정하죠. 그렇다면은 예금 금리가 이십 퍼센트대이던 시절에 대출이자는 어떻겠어요? 이거 완전 사채 아니야, 사채. 요즘 사채업자도 이십사 퍼센트밖에 못 받는데 그 시절에 대출을 받으면은 폐가망신한다는 게 진짜 맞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자꾸 저금 얘기를 하는데 당시에는 저축을 많이 할 만큼 임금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가 짧은 시간 안에 고도 성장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은 대기업 위주의 수출 주도형 경제 구조를 가졌기 때문이라고, 이건 교과서에 나오는 말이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장시간 저임금을 받았던 노동자들의 희생이 있었죠. 그래서 그게 가능했던 겁니다. 노동 환경 족가라고 일하다가 다치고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데요. 지금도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 얼핏 기억이 나는데 원진 레이온 사건이라고 있었거든요. 일을 하다가 병 들고 다쳐. 그래도 아무런 보상도 안 해주고 그냥 배째라. 그리고 최저임금이란 게 개념이 없었어요. 그냥 너 말고도 일할 새끼들 많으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꺼져 이런 식이었고, 그리고 최저임금을 정부에서 딱 정해줘도 안 지키는 경우가 많았고요. 편의점 알바, 고시원 총무 같은 알바는 그냥 암묵적으로 최저임금보다 적게 받는 게 관행이었습니다. 또 좆빠지게 일해도 야근수당, 연차수당, 이거 배부른 소리야. 노동자의 인권 뭐 인자만 나와도 빨갱이 취급하고 그랬습니다. 또 주 오 일제도 비교적 최근에 도입이 된 거고, 당시에 주 오 일제 하면 우리나라 경제 박살난다고 어? 개거품을 물던 게 그리 오래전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주 오 일제가 시작된 지 한참 됐는데도 그게 작은 사업장까지 적용되지가 않았습니다. 저도 이천십육 년도인가 토요일 날까지 일했어요. 주 육 일로 일했습니다. 또 팔십 년대는 고도 성장기였기 때문에 당연히 물가도 집값도 치솟고요. 하지만 월급은 그다지 오르지 못했다. 그런 상황에서 무슨 저금해서 부자가 됩니까? 겨우겨우 먹고 사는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 나 이십 대 때는 시급이 이천 원도 안 됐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때는 물가가 쌌잖아요 이질을 하는 거예요. 물가가 싸긴 뭐가 싸. 제가 햄버거집에서 한 시간 알바를 해도 햄버거 세트 하나를 못 사 먹었습니다. 그 시급으로는. 하지만 지금 한 시간 일해서 싸이버거 세트 하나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월급 적지 물가 비싸지. 그런데 무슨 돈으로 저금을 하며. 하지만 당시에 어른들은 안 먹고 안 쓰고 해서 악착같이 돈을 모았단 말이죠. 요즘도 어른들 중에서 대출을 받으면 큰일 나는 줄 아는 분이 꽤 계시거든요. 당시에는 진짜로 대출을 받으면은 큰일이 났으니까. 그리고 우리 같은 무지랭이 서민한테는 대출을 잘 해주지도 않은 시절이었고 대출 상품 자체가 그렇게 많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 뭐 요즘처럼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집도 사고 사업을 한다? 이렇게 콧구녕 같은 소리라 이겁니다. 우리나라에 아직도 왜 전세 제도가 있는지 아세요? 내 집 한 칸을 살려고 해도 대출을 받기도 쉽지 않고 이자도 너무 비싸다. 그렇다고 해서 월급으로 집을 사기에는 어느 천년에 삽니까? 집값이 계속 오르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세 제도가 자리를 잡게 된 거예요. 자, 보세요. 집값이 미쳐 날뜁니다. 대출도 잘 안 나오는데 대출이자가 너무 비싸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내가 부모한테 물려받은 것도 없고 대출이자가 너무 비싸고 나한테 대출 나오지도 않고 하니까 집값을 백 퍼센트 현찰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이때 무이자로 돈을 빌려줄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전세 세입자 말이죠. 집주인은 자기 돈 얼마에다가 전세 세입자가 준 보증금 이걸 합해서 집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고요.
전세 세입자는 빌려준 돈의 이자를 받는 대신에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 사금융이라는 소리죠. 집값이 그렇게 막 폭락하고 그러지 않으면은 집주인이나 세입자나 서로 윈윈이에요. 집주인은 대출이자 없이 적은 자본으로 집을 소유하게 되고 나중에 집값이 오르면은 집값 상승분을 자기가 먹는 거잖아요. 또 집값이 오르면은 전세 보증금도 올라가고 더 올려 맞춰서 그 차익만큼 자기가 돈을 버는 거니까. 그러니까 적은 자본으로 얻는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바로 갭투자라고 하는데 세입자 입장에서도 그렇게 손해볼 건 없습니다. 만약에 월세를 살았다면은 다달이 나가는 돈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돈을 못 모으니까 목돈을 맡겨서 그냥 여기서 살다가 나중에 자기 돈을 받고 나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당시에 기본 테크트리가 부모 집에서 얹혀 살거나 하다가 아주 싼 그런 월세에 살다가 이 악물고 목돈을 모아서 전세로 들어가고 그러다가 전세로 살다가 이제 집을 살지 말지 결정하고 그랬죠. 그런데 요즘에 전세가 박살이 났잖아요. 전세 제도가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에 금리가 오르고 부동산이 하락기를 맞았잖아요. 집값이 떨어지고 전세 시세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세입자보다 나중 세입자의 보증금을 덜 받아야 돼요. 그러면 그 차액만큼 현금이 필요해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갭 투자를 여러 군데 했다 했을 경우에 이제 경매에 넘어갑니다. 줄 돈이 없어서. 그래서 요즘 뉴스에 깡통 전세니 전세 사기니 난리가 난 거예요. 아무튼 전세가 자리 잡게 된 역사가 그러하다. 그리고 요즘은 전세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잖아요. 이게 금리가 괜찮으면은 전세로 사는 게 월세로 사는 것보다 싸게 먹힙니다. 그래서 전세 대출을 많이들 받았죠. 전세 보증금에 대출을 해주는 것 자체가 옛날에는 없었어요. 그게 엠비 때부터 확대가 된 건데 옛날에는 대출 없이 자기 현찰 모아서 들어갔습니다. 근데 역설적이게도 전세 대출이 생기니까 전세 보증금 시세가 올라가고 또 덩달아 집값도 올라가고 그랬죠. 그래서 서민들은 더 고통을 받게 되었는데 아무튼 넘어가고 금리가 올라버리면 차라리 월세 사는 게 이게 싸게 먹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전세 살던 사람이 월세로 우르르 몰려가면은 이제 월세가 귀해지면서 월세가 오릅니다. 또 집주인이 집을 살 때 받은 대출이자도 오르니까 당연히 그 대출 이자가 오른 만큼 세입자한테 월세를 더 받죠. 집 없는 사람은 내가 전세 사기를 당할까봐 보증금 띄어 먹힐까봐 두려워서 월세를 선택했는데 또 월세가 너무 비싸지니까 허리가 휘죠. 저축할 돈이 없어요. 지금 이야기가 샜는데 아무튼 온라인에서 돌아다니는 선동 자료에 현혹돼서 금리가 높던 시절에는 저금만 해도 부자 되는데? 이런 소리가 얼마나 개소리인지 아시겠죠? 또 인권은 개나 줘버리던 시절이라서 지금도 명실상부 산재 공화국입니다. 노동 환경이 여전히 심각하지만 옛날에는 진짜 더 심각했다. 그냥 똑같아요. 예나 지금이나 돈 많은 사람들은 살기 편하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러면 또 사이버 세상에 사는 아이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그때는 대학만 졸업해도 취직이 잘 되던 시절이었잖아. 꿀 빨던 시절이었다고 막 징징거려요. 대학은 뭐 아무나 갈 수 있는 줄 아세요? 없는 집 애들은 중학교, 고등학교 못 갑니다. 바로 공사판 나가서 일하고 식모살이하고 그랬죠. 요즘은 그래도 없이 사는 집 애들이 장학금 혜택 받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얄짤 없었어요. 그러니까 대학 자체를 간다는 것이 아무나 갈 수 있었던 게 아닙니다. 높은 관문을 뚫고 들어간 거다. 맨날 지 부모더러 흙수저 물려줬다고 타령을 하는데 그런 새끼들이 어? 엄마가 시켜준 뿌링클이나 처먹고 있고, 라떼 시절에 치킨이란 것은 아버지 월급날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때 딱 한 번 먹는 거예요. 어? 그런 실정에서 그나마 밥이나 먹고 사는 집에서 큰아들 정도만 갈 수 있었던 게 대학이란 곳입니다. 나머지 형제들, 특히 여자 형제들은 중학교도 못 가고 공장 가서 미싱 밟은 돈으로 남자 형제들 등록금 내고 그랬어요. 이게 아주 먼 옛날 이야기 같잖아요. 저 고등학교 졸업할 때도 돈 없어서 대학 못 간 애들 많아요. 그리고 내 친구들 중에서는 고졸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대학 자체를 특별한 케이스만 갈 수 있었는데 무슨 대학만 나오면 취직을 따박따박해요. 당시에 일반 서민은 대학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중졸이에요. 돈 없어서 고등학교 다니다 말았다고. 그러니까 몇 번을 말합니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고조선 시대부터 아니면 그 이전부터 서민들은 늘 살기가 어려웠다. 이 새끼들이 윗세대 어른들은 전쟁을 겪었으니까 꿀 빨았다고 하기가 뭐하잖아요. 그러니까 만만한 사공오공들더러 꿀 빨았다고 징징거리죠. 하지만 각종 복지 혜택에서 칼같이 제외되는 건 사공오공이라는 이 개같은 현실. 그래도 불만을 토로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 부모 세대가 그리고 우리의 자식들이 혜택을 보니까 내 짐이 좀 덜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참는 거다. 불만은 많지만 참는다. 언론에서는 요즘에 부모 세대 부양하고 자식 세대 먹여 살리느라고 샌드위치 같이 낑긴 세대라고 막 짹짹거리는데 뭔 개같은 인터넷만 쳐다보고 딸을 치고 앉았어. 이전 세대는 꿀빤 세대, 저축만 해도 부자가 되는 세대, 대학만 나와도 취직이 잘 되던 세대. 아니, 취직은 지금도 쉬워요. 네가 스펙이 안 되는데 눈깔이 쳐 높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대기업 취직을 못하는 거잖아요. 못 들어가겠으면 나처럼 식당 서빙을 하고 공장 일을 하란 말이야. 그게 적어도 집구석에서 병신같이 인터넷 커뮤니티 글이나 보고 어? 부모님 음식에 손대는 바퀴벌레 짓 하는 것보단 낫다. 나가서 최저임금이라도 벌어와라. 벌다 보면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내가 뭘 더 배워야 할지가 딱 감이 옵니다. 일이 너무 힘들잖아요. 아, 그럼 이거를 좀 덜 힘들고 돈 더 많이 버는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스스로 깨닫게 된다 이거예요. 내가 봤을 때 인터넷에 이런 선동자료, 혐오 자료만 뿌리고 다니는 새끼들이 대충 어떤 놈인지 알겠더라고요. 절대 다수의 청년들은 자기 자리에서 뭘 해보려고 그래서 이제 정보도 빠르고 똑똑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극소수의 어떤 애들은 실력도 인성도 근성도 없고 매사에 불평불만하고 자기는 뭘 해보려고 안 하죠. 그러면서 남의 노력을 깎아내리고 유튜브에 일억 모았다는 이십 대 영상 보면은 악플이 엄청난데요. 그거 완전 딸치는 거 아니야. 부럽고 질투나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탓은 안 하고 맨날 남 탓이나 하고 있으니까 뭔 일이 풀릴까요? 부모 탓, 사회 탓, 이제는 시대 탓을 하고 있는데 이악 물고 옛날에는 좋은 시절이었어. 지금은 지옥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지 당신의 징징거림이 당위성을 얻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핑계. 이렇게 마인드가 썩은 애들은 친구들이 알아서 손절하니까 외로워서 사이버 세상 말고는 갈 곳이 없다. 거기서 이제 자기랑 비슷한 애들 모여서 각종 혐오 자료를 만들어서 인터넷에 뿌립니다. 뭐 이런 새끼들은 에프킬라를 뿌려야 될까요? 세스코를 불러야 될까요? 나는 진짜 의문인 게 그렇게 해서 자기한테 얻는 게 뭐가 있어요? 왜 돈도 안 벌리는 일에 에너지를 쏟는 것인지, 왜 부모가 해주는 공짜밥이나 먹는 편한 신세면서 호강에 받쳐서 요강에 똥을 싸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런 애들 있고 내가 봤을 때는 한 무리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저의 뇌피셜인데 제 생각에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망하게 하려고 특수 요원을 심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온라인 삐라를 뿌리는 거죠. 요즘에 혐오 자료, 갈라치기 선동자료 너무 많지 않나요? 아무튼 이런 말하는 새끼들은 다른 나라의 스파이다. 이 방송 보고 또 새벽에 바글바글 몰려올 텐데 댓글 달 시간에 물류센터 가서 알바를 하든가 편의점 야간을 뛰든가 그래라. 그래야 부자가 되는 거야. 댓글로 딸치면은 부자가 될 수 없어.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한마디 하자면은 나는 옛날보다 지금이 더 살기가 좋아. 옛날에 족같았거든요. 지금이 더 기회가 많고 세월이 좋아지니까 내가 어서 대표님 소리 듣고 작가님 소리 듣고 그렇단 말이죠. 아무튼 내 눈에는 세상이 너무 좋아졌고 기회가 너무 많고 아무튼 내 눈에는 그래요. 옛날보다 기회가 상당히 많아졌다. 끝.